안녕하십니까, 강당골 농부입니다. 강당골 농부 지금 그 체리밭에서 체리 그 전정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보시는 이 체리는 칠 년 정도 된 거예요. 칠 년. 예, 그래서 작년에 수확을 좀 했고 올해는 수확이 좀 많이 할 거로 아, 예상이 됩니다. 그 이유는 꽃눈이 많이 와 있거든요. 아, 그래서 지금 전정을 하고 있는데, 예, 전정을 그 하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 다 전정을 이렇게 좀 해주고 있습니다. 위, 위로 높이 솟은 것, 그 다음에 안으로 뻗은 것, 뭐 이런 것들, 예, 그 다음에 너무 강한 것들, 이런 것들을 다 전정을 제가 지금 해주고 있는데, 예, 그리고 이제 그 그루터기 전정이라고, 예, 그런 부분들은 좀 신경을 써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. 그 그루터기를 해주지 않으면, 않으면 그 나무가 좀 피해를 입는, 예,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그 그루터기 전정이 어떤 걸 말하냐면, 예, 제가 잠시 좀 보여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그루터기 전정으로 인해서 피해 본 것들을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데, 아, 또 안 보이네요. 막상 또 보려고 했더니. 아. 예를 들면, 어, 좀 여기 놨을 때, 여기 놨을 때 요런 것이 지금 그루터기 전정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보면 이런 것들을 좀 아주 그 깊이 있게 잘라주지 않았을 때 요렇게 잘라주는 것을, 아, 그루터기 전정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거 안 잘라줌으로써 여기서 오는 그 나무 그 피해가 다 고사를 시키는, 예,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남겨주지 말고, 어, 싹 잘라줘라. 이런 거를, 예, 그루터기 전정이라고 합니다. 아, 그렇게 좀 하면, 예, 나무에 큰 영향이 없겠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 말하는 거죠. 이런 것들. 이런 것들이 바로, 예, 그루터기 전정이다. 이런 것들 남겨놓음으로써 여기에 이 고사되면서 이 나무가 다 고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기서 빨리 쫙 잘라줌으로써 여기서 마무리가 바로 됩니다. 예, 그래서 나무에 영향을 주지 않는, 예, 그러한 전정 방법이 되겠습니다. 강당골 농부, 예, 강당골 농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.